야, 이거 좋네요. 이거 멋지다. 좋다. 안녕하세요. 피규어 프라모델 전문 채널 207TV입니다. 오늘은 넥스엣지 에반게리온 신 2호기 알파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화면이 좀 이상하게 잡히네요, 색감이. 신 2호기 알파의 디자인이 처음 공개되었을 때 논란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 넥스엣지 버전 샘플이 공개되었을 때는 SD로 만들어 놓으니까 조금 더 나은데 하는 평이 있었거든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또 리볼텍과 또 어떻게 다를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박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넥스엣지 특유의 전면 반 정도 이렇게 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안에 내용물을 살펴볼 수 있고요. 이거 왠지 근데 입이 벌어질 것 같은 느낌이 보이죠? 이 사진에는 이렇게 앙 다물고 있는데 이 제품은 입이 열려 있어서 요거 기대가 됩니다. 요거 기대가 되고, 전면에는 이렇게 제품 사진이 프린팅 되어 있고요. 측면에는 이렇게 포징 사진이, 반대편에는 역시 확대된 사진과 그리고 스티커들이 붙어 있네요. 뒤에는 역시 다양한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가려지긴 했지만 그래도 얘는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오, 그러네요. 보니까 여기 입이 이렇게 벌어지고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역시 기본 blister 한 단과 이렇게 스탠드하고 매뉴얼 들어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봐도 이 특유의 등짐을 굉장히 잘 재현해 놓은 것 같네요. 게다가 이 무장까지 멋집니다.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그럼 본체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왠지 굉장히 느낌이 좋네요. 이쁘게 잘 만들어 놓은 느낌이고요. 사이즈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이즈 비교에는 언제나 퍼건 2.0이 수고해 주시고요. 대략 18cm 조금 넘는 MG 퍼건 2.0, 그리고 리볼텍 신 2호기는 9cm, 역시나 귀여운 사이즈네요. 8호기랑 이렇게 비교해보면 8호기가 조금 더 큰 느낌이 나지만 얘는 머리카락이 뒤로 뻗쳐 있어서 그런 거고요. 기본적으로 넥스엣지는 사이즈가 다 동일합니다. 보시면 원래 일단 요 신 2호기 알파 자체가 굉장히 괴랄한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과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SD로 보니까 역시 귀여운 맛이 있어서 거부감이 좀 덜하네요. 그거는 요 8호기 임시 전투 형태도 마찬가지였는데 얘가 조금 더 거부감을 덜하게 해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부터 살펴보면 요 특유의 과장된 뿔하고 요렇게 안대한 것 같은 요 눈 제대로 재현이 되어 있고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입 가동되는 거, 이야, 이거 좋네요. 이거 멋지다. 좋다. 그 위에서 보시면 요렇게 디자인 이쁘게 잘 만들어 놨고요. 뒤통수도 이쁘게 나와 있네요. 역시 넥스엣지 도색 미스 같은 거 하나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바로 팔 쪽 살펴보면 이 몸통도 그렇고 팔이 비대칭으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렇게 원래 에반게리온 느낌이 나는 부분 보시면 여기 특유의 어깨 구석구에다 요 뭔가 달려있는 요거, 그리고 요 팔 디자인까지 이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몸통 요 반쯤만 보이긴 하지만 요 에반게리온 특유의 기존 디자인을 조금 잘 살려낸 것 같고요. 이렇게 약간 밴드 같은 거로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요 느낌까지 잘 살려냈네요.
그리고 반대편 보시면 오, 좋아요. 이렇게 뭔가 굉장히 기계스러운 느낌의 반쪽짜리 몸통도 이쁘게 잘 만들어 놨고요. 여기 이렇게 도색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미스 하나 없이 잘 들어가 있고, 요 기계적인 느낌 나는 팔 보면 요것도 디자인을 보시면 가까이에서 요렇게 살펴보시면 요 누빔 같은 디자인이 하나하나 잘 들어가 있고요. 요 손 조형도 요 조금 세 보이는 그 느낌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 보시면 손등에 요런 작은 디테일 하나 놓치지 않았고요. 이어서 몸통하고 하체를 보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여기 아주 디테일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요 밀리터리 느낌 나는 색감까지 잘 재현을 해놨습니다. 요 다리를 이어서 보겠습니다. 다리를 이어서 보면 요렇게 요 다리 요 윗부분 이렇게 뭔가 약간 구조물 같은 느낌도 이렇게 잘 만들어놨고, 밑에는 역시나 약간 누빔 비슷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그것도 이렇게 잘 만들어놨습니다. 보시면 요 발도 이쁘게 잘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 기본적으로 약간 뭔가 등짐이 뭐 원자로 같은 동력이 나올 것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는 요 장치를 잘 메고 가고 있고요. 몸체 뒷부분하고 다리 뒷부분도 디테일하게 굉장히 잘 만들어 놨네요. 오, 요런 거 하나하나 하나도 디테일이 뭉개짐이 없어요. 그래서 요 등짐 디테일 살펴보면 뭔가 굉장히 디테일한 기계적인 느낌이 들면서 봉이 이렇게 꽂혀 있는 것까지 이쁘게 잘 만들어 놨고요. 뒤에서 보시면 요런 느낌입니다. 이건 잘린 요 느낌, 아, 다카포 마렵다. 그래도 아마존 프라임으로 이제 공개한다니까 그거 어떻게든 볼 수 있겠죠? 아, 한글 자막 안 되겠지? 다카포 마렵다. 예, 본체 살펴봤습니다. 그럼 가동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얼굴부터 살펴볼게요. 얼굴은 역시나 볼 조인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간섭이 되지 않는 한도 내에서 360도 이렇게 돌아가고요. 그리고 위에 볼 조인트 하나, 밑에 볼 조인트 하나 이렇게 있어서 목을 고정한 상태에서 요 정도, 요 정도 내릴 수 있고요. 목 전체를 움직여주면 역시나 요 정도까지 이렇게 숙여주고요. 오, 얘는 턱이 몸에 닿네요. 오, 좋다. <laughs> 이렇게 숙여줄 수 있고요. 위로는 요렇게까지 고개를 들어줄 수 있는데 역시 뒤에 이쪽에 간섭이 있어 그렇게 막 위로 완전히 쳐다보는 느낌 그런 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아까 보여드렸던 입이 가동됩니다. 빡! 이야, 넥스엣지 에반게리온 중에 가동되는 거 얘가 처음인 것 같아요. 요 멋지다. 좋네요. 이렇게 하니까 뭔가 조금 더 커져란 느낌이 나면서, 아, 아스카 보고 싶네. 야, 멋지다. 그럼 팔 가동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요쪽 팔부터 살펴볼게요. 이렇게 어깨에 있는 요 장갑은 요 정도까지 이렇게 가동이 되고요. 그래서 옆으로 뻗어보면 요 정도까지 이렇게 뻗을 수 있습니다. 어깨도 이렇게 앞으로 쭉 인출이 돼서 요 정도까지 이렇게 앞으로 뽑아줄 수 있고, 팔은 요렇게 요 정도까지 접힘이 됩니다. 완전 접히면 안 되고 90도보다 살짝 더 올라가게 접히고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 이렇게 가동을 해줄 수 있네요. 좋네. 그리고 역시나 손목에는 따로 가동이 있진 않고 그냥 가동축 하나로 되어 있어서 요렇게 회전만 가능하고요. 그럼 반대편 팔 보겠습니다. 반대편은 어깨 구석구가 요렇게 요렇게 요 정도까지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요 정도까지 이렇게 움직이고, 요 어깨는 요 부분은 어깨 구석구에 같이 달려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쭉 펼쳐보시면 반대편 팔보다 더 올라가진 않습니다. 덜 올라가고, 요 어깨 구석구와 간섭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올라가고요. 당연히 요렇게 360도 회전이 됩니다. 회전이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어깨를 이렇게 뽑을 수 있어요. 이렇게 어깨 뽑을 수 있어요. 양쪽 다 이렇게 뽑아서 포징을 취할 수 있고요. 요거 바로 거대한 Gatling을 잡고 있는 포징이 나오네요. 좋다. 그리고 팔 접힘 보시면 팔은 요 정도까지 이렇게 접혀집니다. 반대편보다 좀 많이 접혀지고요. 손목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회전만 되고, 어우, 이 손 조형은 진짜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 진짜 사람 손 같네. 멋지다. 그리고 허리 가동 살펴보면 역시나 허리는 따로 이렇게 앞뒤 좌우 가동되는 것 같고 이렇게 돌아가기만 합니다. 요건 8호기하고 공통점이네요. 다카포 시리즈는 이렇게 컨셉을 잡았나봐요. 되고요. 다리 가동 살펴보겠습니다. 다리는 앞으로 요 정도, 뒤로 요 정도 이렇게 되고요. 다리는 그렇게 많이 뻗어지지 않는데 옆으로 이렇게 하면 또 다른 얘기죠. 요렇게 하면 요렇게 일자로 쭉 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리 가동 그렇게 좋진 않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역시나 접어보면 짠! 어우, 굉장히 정직한 90도 느낌이죠. 딱 90도보다 아주 살짝 안 돼 이렇게 접히고요. 하지만 뭐 얘는 뭐 다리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총을 들고 있는 모습이 가장 역동적이니까 라고 위안을 삼아봅니다. 그리고 발목도 여기 보시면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밑으로 요 정도, 위로 요 정도, 이렇게 요 구조 때문인가 살짝 좀 덜 움직이는 느낌이 있긴 하네요. 이렇게 움직이고요. 좌우로도 요렇게 요렇게 움직여줍니다. 사실 가동은 좀 부족한 게 있어도 입이 벌어지니까 모든 게 용서되는 신이호기 알파의 가동이었습니다. 그럼 드디어 구성품 살펴보겠습니다. 구성품은요, 본체 제외하고 이렇게 백팩, 조형손, Gatling, 베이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먼저 크고 아름다운 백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요, 기본 디테일은 <laughs> 야, 여기 골다공증 장난 아니네. <laughs> 요거는 뭐 SD니까 어쩔 수 없다고 한번 넘어가도록 하고요. 요 골다공증을 빼면 디테일은 굉장히 좋습니다. 조형 자체도 굉장히 이쁘고 잘 되어 있고, 보시면 여기 요렇게 요런 파이프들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등짐 요 미사일 날아가는 요 부분들까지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요 복잡한 요 구조도 아주 이쁘게 잘 재현을 해놨습니다. 뭐 굳이 아쉬운 점을 뽑자면 색분할이 딱히 따로 되어 있지 않다는 거긴 한데, 그래도 요 버니어 디자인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끝에 요 부분까지 전부 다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네요. 그럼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홈이 파여져 있고 이렇게 뭔가 돌기가 나와 있죠. 여기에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딱, 오, 그렇죠. 역시 신이호기 알파는 이렇게 등짐을 지고 있어야지 멋지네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SD로 만들어 놓으니까는 약간 귀여운 구석도 있고 그 괴랄하고 광고 같은 느낌이 좀 줄어들긴 하네요. 8호기 임시 전청제도 그랬는데 신이호기 알파도 요 SD가 조금 더 보기 좋습니다. 근데 이게 등짐이 무거워서 그런가 이 설려면 이거 앞으로 좀 이렇게 숙여줘야지 설 수 있네요. 그럼 다음 조형손 살펴보겠습니다. 뭐 사실 조형손이 추가 여러 개 들어있는 건 아니고 Gatling 잡는 손만 이렇게 딱 들어있거든요. 디테일을 보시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야, 진짜 사람 손같이 이렇게 뼈가 이렇게 튀어나온 느낌으로 잘 재현해놨고요. 이쁘네, 멋집니다. 반대편 약간 기계스러운 손도 이쁘게 잘 만들어놨어요. 특히나 요 검붉은 약간 갈색 비슷한 느낌의 요 색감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좋네요. 그러면 Gatling을 보면서 Gatling에 같이 꽂아보겠습니다.
야, 다음 Gatling입니다. 요 Gatling도 어우, 이쁘게 잘 만들어놨습니다. 요 손잡이부터 이렇게 디자인을 보시면 이렇게 손잡이 이렇게 생겼고요. 요 이어지는 부분까지 다 해서 보시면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놨고, 요 탄띠까지 이쁘게 잘 만들어놨네요. 요 밑에 커다란 통 부분도 이쁘게 잘 만들어놨습니다. 아, 여기 원래 여기가 아마 빈 공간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얘는 SD다 보니까 여기를 그냥 검게 요 부품으로 채워놨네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총열. 아, 총열도 살짝 아쉽네요. 이게 따로따로 이렇게 나와 있진 않고 다른 주변 부품에 약간 붙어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요 부분은 디테일이 아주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이쁘게 잘 만들어놨네요. SD로 잘 줄여놨어요. 요 원래 그 엄청나게 커다랗고 그런 느낌을 요 SD로 잘 줄여놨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원래 본체만 하거든요. 비율도 딱 맞게 잘 만들어놨네요. 그럼 쥐어줘 보겠습니다. 자, 요 손으로 요렇게 방아쇠를 잡고요. 요 기계적인 팔로 무거운 Gatling을 들어줍니다. 으쌰. 예, 이렇게 잡으면 되고요. 이게 손을 교체해 보겠습니다. 야, 이거죠, 이거. 좋네요. 보시면 사실 뭐 임시전투 형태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가동성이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아도 얘 자체가 약간 박력이 있고 기본 무장들이 굉장히 커다랗고 느낌이 있어서 살짝 살짝만 움직여줘도 뭔가 역동적인 포징이 가능한 디자인이긴 합니다. 아, 근데 요 손목에 가동이 없다 보니까 요거 잡는 포징이 아주 살짝 아쉽네요. 조금 부자연스럽게 나오는 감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스탠드에 한번 올려볼게요. 스탠드는요, 넥스엣지 특유의 스탠드에 동일하게 들어있어서 요 두 가지에 꽂아서 사용할 수 있고요. 저는 조금이라도 역동적으로 한번 해보기 위해서 얘를 사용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요 밑에 보시면 여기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여기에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풀어서. 아, 여러분, 이거를 본체에다 먼저 꽂고 그 다음에 베이스에 꽂아주세요. 아, 부러지네. 다른 녀석과 갖고 왔습니다. 이게 가동되는 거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게 따로 빼서 이렇게 꽂아주시고, 아, 진짜, 아, <laughs> 파괴왕. 이렇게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베이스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액션 포징을 취할 수 있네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 아쉽다. 이거 왜, 파괴왕 207이었어. 구성품 살펴봤습니다. 예, 지금까지 넥스엣지 신 2호기 알파를 살펴봤습니다. 이 녀석은요, 처음 공개됐을 때 사람들 반응처럼 원래는 약간 과하고 거부감이 있을 수 있는 신 2호기 알파 자체 디자인을 조금 더 중화시켜준 느낌이 있습니다. 게다가 역시나 넥스엣지답게 작은 사이즈의 오밀조밀하게 디테일을 잘 넣어놨고요. 8호기 임시 전투 형태와 마찬가지로 얘도 기본 디자인이 워낙 과하다 보니까 넥스엣지 특유의 리파인이나 그런 건 딱히 보이진 않습니다. 예, 보시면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듯이 요 등짐부터 시작을 해서 Gatling까지 모든 부속품이나 디테일이 굉장히 뛰어나게 잘 나와 있고요. 요 입까지 이렇게 벌어져서 요거 아주 굉장히 괜찮네요.
정말 추천드릴 만합니다. 역시나 이 8호기 임시 전투 형태처럼 가동에 대해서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요 녀석 디자인 자체가 그리고 무장 자체가 워낙 박력이 있는 디자인이어서 그 부분은 요 디자인으로 약간 상쇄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SD로 나온 신 2호기 알파가 가동되는 피규어는 또 역시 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SD 버전을 원하시는 분이시라면 요거 구매하셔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laughs> 야, 다른 의미로 굉장히 멋지네요. 이쁩니다. 뭐 리볼텍 같은 리얼 타입과는 다른 느낌이에요. 예, 곧 있으면 로보톤도 발매가 되는데 나오면 3종 비교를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내일도 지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